저는 해양대학을 나와 원양어선을 타는 선장이 되었어요. 바다에서 반평생을 보냈죠. 거친 파도와 고독, 남자들만의 세계 속에서 제 인생은 늘 소금 냄새와 기름 냄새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그러던 제가 35살, 꽤 늦은 나이에 지금의 아내 미숙을 만났어요. 미숙은 참으로 동양적인 미인이었어요. 흰 피부, 검은 눈동자, 그리고 말수가 적은 여자였죠. 언제나 정갈한 옷차림에 고개 숙여 조용히 웃는 모습은 남자의 마음을 뒤흔들었어요. 게다가 그녀는 유복한 집안의 외동딸이었어요. 부모님은 나이가 많으셨고 오직 하나뿐인 딸을 귀하게 키우셨죠. 저는 배 타는 사내라 변변치 않다 싶었지만 미숙은 그런 저를 선택했어요. 그 고운 눈망울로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바다는 무섭지만 그래도 선장님 곁에 있으면 제가 믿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한마디에 제 가슴이 울컥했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결혼을 했고 겉보기에는 평범하고도 단란한 가정을 꾸렸죠. 하지만 사람의 인생이란 게 그렇더라고요. 겉보기엔 아무 일 없는 듯 흘러가도 그 안에는 누구에게도 말 못할 진실이 숨어있는 법이었어요. 항해에서 돌아오면 저는 언제나 집으로 향했습니다. 항구 옆 단독주택이 아파트보다 훨씬 마음에 들더라고요. 미숙은 말이 없는 여자였지만 눈빛만으로 많은 걸 이야기하더라고요. 제가 집을 비울 때마다 마음 한켠이 불안했습니다. 혼자가 되면 그녀가 외롭지 않을까 걱정했거든요. 다행히 바로 옆집에 남동댁이 있어서 완전히 고립되진 않았습니다. 남동댁은 과부로 바다에서 얻은 생선으로 생계를 이어나가더라고요. 가끔은 참견도 많지만 마음이 넓은 사람이라 미숙과 친하게 지냈습니다. 바다 위에서는 늘 미숙을 떠올렸습니다. 6개월에 한 달 정도, 아니 1년에 한 달 정도밖에 그녀를 볼 수 없었지만 그 짧은 시간마다 뜨겁게 불타올랐습니다. 항구에 도착하기 전날 밤에는 갑판에 서서 달빛을 바라보며 미숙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그녀는 내가 없는 동안 외롭지는 않을까, 남동댁이 잘 챙겨주고 있을까 스스로 위로하기도 했습니다. 미숙은 친절했지만 사교적이지 않았습니다. 여러 사람이 모이는 자리보다는 조용한 공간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다에 있는 동안 그녀가 너무 외롭지 않길 늘 걱정했습니다. 남동댁이 곁에 있어 다행이더라고요. 그녀 덕분에 미숙은 나 없는 동안 조금이라도 안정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항구에 돌아왔습니다. 미숙은 평소보다 조용했더라고요. 남동댁과 무슨 이야기를 나눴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녀 눈빛에는 묘한 긴장이 섞여 있더라고요. 집에 들어가자마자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미숙이 나 없는 동안 작은 사건을 겪었다는 걸 알 수 있었지만 그녀는 단 한마디도 말하지 않더라고요. 그저 그녀를 안고 머리카락 냄새를 맡으며 아무 일 없다는 듯 웃었습니다. 저는 미숙에게 제 직업을 이야기하며 바다 위 생활과 집에서의 생활 사이 균형을 잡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은 늘 불안했습니다. 바다에서의 위험, 그녀가 겪는 외로움, 남동댁과의 관계. 모든 것이 마음을 짓누르더라고요.
술을 마실 때면 죄책감과 두려움에 시달렸습니다. 미숙은 아무 일 없다는 듯 했지만 눈빛과 작은 행동에서 미묘한 신호를 읽을 수 있었거든요. 둘 사이에는 쉽게 아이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걸 보고 저는 속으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친구가 기르는 진돗개가 새끼를 많이 낳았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 한 마리를 얻어 미숙에게 주었습니다. 미숙은 그걸 받고 뛸 듯이 기뻐하더라고요. 꼬물거리는 새끼 진돗개를 바라보면서 너무 좋아하는 모습이 제 마음에도 큰 기쁨을 주었습니다. 저도 덩달아 즐거워졌습니다. 저는 그 개를 그냥 백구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미숙은 그 개에게 알프레도라는 이름을 붙였더라고요. 어디서 따온 이름인지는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미숙이 좋아하니까 저도 그 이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습니다. 혼자 있으니 외로움도 덜고 백구가 집도 지켜줄 수 있으니 좋겠다고 남동댁은 말하더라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 작은 존재가 우리 집에 들어온 것이 얼마나 다행인지 다시금 느꼈습니다. 백구는 생각보다 금방 성견으로 자랐습니다. 제법 듬직하고 힘도 세졌더라고요. 미숙의 생활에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주었죠. 마당 한쪽에 개집을 마련해 낮에는 풀어두고 밤에는 그 안에서 묵게 했습니다. 어느 날 밤 제가 항구에서 돌아왔을 때 미숙이 얼굴을 반쯤 가린 채 창밖을 바라보더라고요. 제가 다가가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어요, 여보? 미숙은 작게 웃으며 말하더라고요.
알프레도가 오늘 밤에 좀 바쁘게 지냈죠.
궁금해서 물었더니 조금 전 마을에서 이름 모를 불량배들이 우리 집 주변을 얼씬거렸다는 겁니다. 미숙은 혼자였던 터라 마음이 불안했는데 다행히 백구가 사태를 해결했다더라고요. 저는 놀라면서도 안도했습니다. 백구가 어떻게 했는데? 미숙이 자랑스럽게 말하더라고요.
밤중에 우리 마당으로 들어오려던 놈들이 있었거든요. 그때 백구가 단번에 달려들어서 쫓아냈어요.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얼마나 무서웠는지 그 애들은 금세 달아났죠.
그 얘기를 듣는 동안 저도 마음 한쪽이 바짝 긴장했습니다. 미숙은 동양적인 미인이고 어느 동네든지 불량한 인간은 있기 마련이니 언제나 불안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날 밤 저는 백구를 쓰다듬으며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녀석이 있으면 미숙이 조금은 안심할 수 있겠구나. 세월이 몇 년 흘렀지만 아이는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런 세월이 계속될 것만 같아 마음이 점점 무거워지더라고요. 남동댁은 여전히 저를 보면 미숙은 정숙한 부인이라 집 밖으로 잘 나오지도 않고 살림만 애써 한다고 말하더라고요. 한 달간의 휴가로 집에 돌아온 날 미숙과 뜨겁게 밤을 보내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밖에서 백구가 요란하게 짖기 시작했습니다. 왜 저러지 싶어 몸을 일으켜 밖을 살펴보니 백구가 저를 보면서 계속 짖고 있는 겁니다. 전 그 소리에 집중할 수 없어 결국 미숙과의 행위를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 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미숙과 사랑을 나누려 해도 백구가 계속 짖어 도저히 집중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그녀를 데리고 인근 모텔로 가서 뜨겁게 사랑을 나눈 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대문을 들어서는 순간 백구가 저를 향해 으르렁거리며 무섭게 달려드는 겁니다. 깜짝 놀라 발길질을 했습니다. 이 미친놈의 개새끼가 왜 이래? 그런데 미숙은 놀라지도 않고 저를 말리며 백구를 껴안더라고요.
여보, 알프레도에게 그러지 말아요.
그 순간 백구의 눈빛과 몸짓에서 뭔가 경계심과 충성심이 뒤섞인 감정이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마음 한켠이 씁쓸하면서도 미숙과 백구가 이렇게 서로에게 의지하고 있다는 사실에 마음을 위로했습니다. 어느 날은 술 한잔하기 위해 친구와 함께 동네 선술집에 들렀어요. 불량기 있는 동네 젊은 친구들이 끼들거리며 술을 먹고 있다가 제가 들어서니 갑자기 조용해지는 거예요. 그중 저와 안면이 있는 하나가 선장님 오셨어요 하고 인사를 하고 나머지는 쉬쉬하며 조용히 일어나 나가는 겁니다. 나가면서 그중 한 놈이 선장 부인이여 개부인이여 하고는 혼잣말처럼 하는 겁니다. 그러니 안면 있는 친구가 그 친구놈의 허리띠를 낚아채곤 급히 밖으로 내빼듯 도망치는 거예요. 그리곤 취한 채 집으로 들어와 예쁜 동양 미인인 미숙을 안고 사랑을 나누려고 하고 있었죠. 근데 줄에 묶인 줄 알았던 백구가 컹컹 짖으며 현관문을 발로 긁는 거예요. 무슨 큰일이 난 것처럼 말이에요. 전 또다시 백구 때문에 미숙과 사랑 나누기를 실패하고 말았죠. 도대체 백구놈 때문에 미숙과 사랑을 나눌 수가 없어 그 짓을 할 때마다 인근 모텔을 찾았어요. 그놈의 개새끼 때문에 도대체 뭔 짓인지 모르겠네 하는데 미숙은 고개를 숙이고 아무 말이 없어요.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전 다시 배를 타러 바다로 떠났습니다. 그러던 중 장인과 장모가 교통사고로 두 분 모두 돌아가셨다는 급전을 받고 급히 국내에 들어왔어요. 그때 또 다른 사건이 하나 터졌어요. 예의 그 동네 불량배 하나가 우리 집 담을 넘다 백구에게 물려서 치료비를 달라고 미숙에게 요구했다는 거예요. 불법 주거 침입을 한 놈이 가당키나 한 요구입니까? 근데 미숙이 그놈에게 얼마간 돈을 줬다는 거예요. 남동댁이 그래요. 고발해도 시원찮은 놈에게 돈을 주었다고 미숙이 너무 착해서 그런 놈에게 당했다는 얘기를 해요. 전 장례를 치르느라 경황이 없어 남동댁의 얘기는 잊고 말았어요. 그러다 문득 생각이 나서 미숙에게 물었죠. 남동댁이 그러던데 당신 무슨 돈을 그놈에게 준 거야? 물으니
신경 쓰지 말아요. 남동댁이 잘 몰라서 하는 소리예요.
그 사람이 우리 집 일을 도와줘서 돈을 준 것뿐이에요.
무슨 일을 도왔다는 거야?
담장이 곧 무너질 것처럼 흔들거려서 받침대를 만들고 담장에 시멘트를 바르다 백구에게 물린 거예요. 그러니 수고비와 치료비를 조금 준 거라고요.
전 그렇게 알고 더 이상 묻지 않았어요. 그런데 다시 다바로 떠나려는 순간 백구를 준 친구가 절 보자며 연락이 왔어요.
자네 혹시 동네에 이상한 소문 들리는 거 아는가?
무슨 소문?
자네 부인 말이야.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소문을 내가 들어서 말이야.
난 너무 놀라서 물었어요. 도대체 무슨 소문인데 그래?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
전해가 바짝 탔지만 친구는 쉽게 입을 열지 못했어요. 이 사람아, 그렇게 얘기를 못할 거면 날 왜 불렀나? 난 가려네 하고 일어서려니.
잠깐만 이 사람아, 기다리게. 이왕지사 얘기하려고 불렀으니 듣고 가게. 어차피 알아야 될 일이니.
친구가 하는 얘기는 그야말로 경악할 만한 이야기였습니다. 전 어떻게 찻집을 나와 집으로 돌아왔는지 기억이 나질 않았어요. 전 집으로 오자마자 세워져 있는 곡괭이를 들고 백구에게 달려갔습니다. 백구는 절 보더니 흉악한 이빨을 드러내며 으르렁거리더니 제게 달려들려 하였습니다. 그 통에 메어진 목줄이 풀렸고 백구는 절 뛰어넘어 담장 밖으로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전 마당에 주저앉아 한참을 망연히 앉아 있었습니다. 열려진 대문 밖에선 남동댁이 안쓰러운 눈빛으로 절 보고 있었고 미숙은 창문 틈으로 절 보고 있었지만 마당으로 나오지 않았어요. 전 미숙에게 차마 묻지 못했습니다. 그건 입 밖으로 꺼낼 수 없는 이야기였으니까요. 선술집에서 만난 불량배가 지껄이던 말의 뜻을 그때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전 미숙을 버릴 수 없었습니다. 세간을 정리하고 그 마을을 떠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도시로 가 작은 식당을 차려 운영하게 되었지요. 식당은 그렇게 바쁘지도 한가하지도 않았습니다. 평온한 일상이 반복되고 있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에게 감시당하는 느낌이었어요. 백구가 도망간 그날 이후 한동안 안심했어요. 적어도 집안에서는 그녀와 마음 놓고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처음 그 느낌을 받았을 때 스스로를 설득했어요. 기분 탓이겠지. 하지만 미숙과 단둘이 있을 때마다 그 섬뜩한 시선이 날 찌르는 것 같았어요. 살결 위에 닿는 시선, 심장 박동을 울리게 하는 경계. 누군가 아주 가까이에서 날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느 날 밤 그 진실을 마주했어요. 현관문 쪽에서 낮게 울리는 킁킁거림과 발바닥 소리가 들렸어요. 백구였어요. 도망갔던 백구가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나와 미숙을 기억하고 우리를 찾아 돌아온 것이었어요.
창문 틈으로 보니 짙은 달빛 아래 백구의 눈빛은 단순한 충성심이 아니었어요. 집착과 경계에 분노가 뒤섞인 눈빛이었습니다. 그 후부터 미숙과 가까이 있는 순간마다 누군가 숨죽이고 우리의 모든 행위를 지켜보고 있다는 시선을 느꼈어요. 이게 백구 때문인가? 속으로 중얼거렸지만 미숙에게 말할 수는 없었어요. 그녀를 겁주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그날 이후 잠을 설쳤어요. 부부로서의 친밀한 순간마다 등 뒤에서 느껴지는 차가운 시선과 무거운 숨결. 그건 백구였어요. 전 점점 신경질적으로 변했어요. 미숙과의 관계는 거칠어졌죠. 전 어떤 때는 미숙을 강압적으로 폭행하였습니다. 그게 백구에 대한 질투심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하지만 그건 사실입니다. 전 백구가 절 감시한다는 생각이 들면 미숙을 거칠게 다루며 사랑 행각을 했습니다. 미숙은 저항하지 않았어요. 마치 체념한 듯 했지요. 백구는 단순한 개가 아니었어요. 백구가 저의 거친 행동을 모두 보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백구 때문에 제가 미숙을 거칠게 대하는 것이 다소 미안하기도 했어요. 백구에 대한 증오심이지 미숙에 대한 증오심은 없었습니다. 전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아내를 미워하거나 증오하질 않았어요. 모든 건 백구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아내 미숙과 평온한 일상을 보내기 위한 방법은 하나뿐이었어요. 그건 백구를 없애는 것이었습니다. 전 마음속으로 결심했습니다. 이 상황을 끝내야 한다고. 그래서 근처의 개백정을 찾아갔어요. 어떻게든 백구를 없앨 방법이 있는지 묻기 위해서였습니다. 백정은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런 일은 위험합니다. 하지만 방법이 전혀 없는 건 아니죠.
나는 그의 눈치를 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결국 약을 탄 음식을 통해 독살하는 방법을 택했어요. 그게 가장 확실하고 흔적을 남기지 않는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영악한 백구는 내 계획을 바로 눈치챘어요. 약을 탄 음식을 두어도 냄새를 맡고는 한 입도 먹지 않았습니다. 백구는 보통의 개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절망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하든 백구를 죽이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강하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백구는 이미 개가 아니었습니다. 그 짐승은 제 아내 미숙을 잊지 못해 저를 죽이고 싶어하는 흉악한 짐승이었습니다. 며칠 후 친구 아버지의 장례 때문에 나는 집을 비우게 되었어요. 마음 한쪽이 무겁게 눌렸지만 장례를 치러야 했습니다. 늦은 밤 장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문 앞에서 느껴지는 기묘한 소리. 그것은 백구가 내는 이상한 신음소리였습니다. 그리고 거실로 들어서는 순간 나는 눈앞에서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했어요. 백구와 미숙이 엉켜 있었습니다.
그것은 남녀 간의 사랑을 나누는 자세 그대로였어요. 백구는 마치 자신이 미숙의 주인이 된 듯 미숙을 올라타고 그 짓을 하고 있었습니다. 더욱 괴로운 모습은 미숙이 백구의 등을 쓰다듬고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짐승과 미숙은 제가 들어서는지도 모르고 그 짓에 열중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부엌으로 가 식칼을 들고 돌아왔습니다. 그 짓에 열중일 때 호흡이 거칠어지고 백구를 죽일 수 있다는 생각이었죠. 맥박이 심하게 뛰기 시작했어요. 긴장으로 팔다리에 힘이 들어갔어요. 저는 미숙 위에서 엉덩이를 놀리고 있는 그 짐승을 향해 소리를 지르며 칼을 거칠게 휘둘렀어요. 그런데 그 영악한 백구는 어느새 침대 위로 풀쩍 뛰어 올라가 있지 뭡니까? 원체 날쌘 놈이고 영민한 놈이었어요. 전 재차 칼을 휘두르며 백구에게 덤볐습니다. 그런데 제가 백구를 칼로 찌르기엔 너무 느렸고 백구는 너무 빨랐어요. 백구는 이미 창문을 통해 밖으로 도망가 버렸어요. 거친 호흡을 가다듬고 집 안으로 들어오는데 아내의 신음소리가 들렸어요. 제가 휘두른 칼이 백구를 찌르지 못하고 미숙을 찌르고 만 겁니다. 전 급히 앰뷸런스를 불렀어요. 미숙은 피범벅이 된 채 제게 얘기했어요.
여보, 정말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차마 그런 모습을 당신에게 보였다니 말이에요. 제가 이렇게 칼을 맞게 된 게 오히려 기뻐요. 전 죽는 게 나아요. 이런 부정하고 더러운 년이 당신의 아내가 되어선 안 되는 거잖아요.
앰뷸런스가 오고 아내를 차에 태우는데 저 멀리서 늑대 울음소리가 들려요. 우우 하고요. 백구였어요. 백구는 개인데 늑대 울음소리를 내는 거예요. 기이한 일이지만 사실입니다. 백구가 미숙이 다친 걸 알고 슬퍼서 우는 소리란 걸 알았어요. 전 더 이상 백구를 죽이지 않으리라 생각했어요. 아니, 죽일 수도 없었을 겁니다. 전 미숙이 짐승과 그 짓을 하던 여자라는 사실에도 미숙을 원망하거나 하지 않았어요. 그건 모두 제 잘못에서 비롯되었으니까요. 제가 너무 이상한 인간인가요? 미숙이 그렇게 된 건 모두 제 책임이에요. 외롭게 방치하였으니까요. 아마도 제 아내는 백구를 너무 예뻐했겠지요. 그러다 어찌어찌해서 그렇게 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전 과실상해로 몇 년의 금고형을 받았어요. 제가 교도소에 있는 동안 아내 미숙은 몇 번인가 면회를 왔습니다. 아내는 제가 형을 마치기 석 달 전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저의 용서를 구한다는 내용의 유서가 있었습니다. 아내의 뼈가루를 강에 뿌리던 그때에도 저 멀리서 늑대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과연 아내가 나를 사랑했는지 백구를 사랑했는지 이게 궁금합니다. 아내의 사랑을 얻기 위해 개와 경쟁을 했다는 게 믿겨지시나요? 저는 개를 단순히 짐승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백구를 알고 나서부터는요. 전 지금도 아내를 사랑합니다. 그 가여운 모습을 잊지 못합니다. 백구는 더 이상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그 영물도 어디선가 아내를 그리워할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보다 충성심이 강한 짐승이니 그럴 것이라 생각해요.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이야기 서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